자, 결과를 만드는 키. 보시면은 소개팅 예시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용은 중요치 않아요. 내용은 중요치 않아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알아야 되는 거 뭐냐면 놓치고 있던 보이지 않는 어떤 사실 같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사실 같은 거예요. 자, 볼게요. 소개팅 예시. 자, 마음에 드는 사람을 오늘 만나기로 했다. 자, 마음에 드는 사람을 오늘 만나기로 했다. 한마디로 상대가 오늘 나온다는 거는 어떤 뜻이냐면, 나를 정말로 되게 마음에 들어해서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이게 뭔 말이냐? 그냥 그래, 뭐 한 번쯤 봐도 되겠지. 그래, 뭐 봤을 때 나쁘지 않았으니까 그냥 한번 뭐 얘기나 해봐도 되겠다. 뭐 지금 바쁜 것도 아니니까 한번 얼굴이나 보고, 아니면은 빨리 보지 말아야지. 그냥 한번 얘기 한번 해보면 좋겠네. 아니면 빨리 이제 연락 안 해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 만나러 오는 사람이 이제 나에게 엄청나게 반하거나 뭐 되게 좋다고 했고 호감 가졌다고 했어요. 근데 그런 거는 다 떠나서 그날 카톡으로 얼마나 했던, 대화를 전화를 얼마나 했던 그 기간이 정말 얼마나 엄청 오래 되지 않는 이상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엄청난 호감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쁘지 않으니까 그래 한번 얘기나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감정은 중하 수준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시죠? 한마디로 언제든지 상황이 뒤집힐 수 있고 언제든지 상황이 휙휙 바뀌어서 그냥 쓸쓸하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인 거죠. 자, 그렇게 약속 시간, 장소로 갔고 만나서 인사를 했다. 자, 보세요. 만나서 인사를 했어요. 사실 만나서 인사를 했을 때 서로에 대한 이미지나 느낌이 꽤 많은 걸 좌우해요. 당연히 무슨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 뭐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하지만, 자, 보세요. 처음에 분위기를 잘 이끌어 나간 거를 끝에 끝까지 잘 이끌어 나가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나중에는 그걸 풀어내서 했다. 그건 대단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그거를 왜 힘들게 하냐 이거야. 한마디로 제가 여기 이전에 다른 내용 중에 보면은 잘생겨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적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솔직히 다 이들 외모들 중시하고 이제 괜찮은 사람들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가 보고 업그레이드 하니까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죠. 그것처럼 남자분들도 이제 여자들이 신경을 쓰는 것처럼 또 신경을 쓰고 나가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냐?
본인들의 수준이 이 정도까지 올라와서 보는 눈이 이 정도인데 그 이하로 오게 되면은 당연히 만족을 시키기 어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만남부터 어떻게 꾸미고 있고 어떻게 평소에 관리를 했고 어떤 헤어를 하고 있고 그런 평소에 이제 꾸미는 느낌? 그것들이 이제 대부분의 한 제가 봤을 때는 시작부터 한 70%는 가르죠. 근데 물론 대화를 해가지고 이 퍼센트를 당연히 낮게 있어도 올릴 수는 있지만 굳이 왜 점수를 딸 수 있는 곳에서 점수를 잃고 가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최대한 준비를 많이 하고 최대한 관리를 많이 하고 가는 것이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외모도 당연히 경쟁력이니까. 인사를 했다. 그래서 하고 가벼운 대화를 나누면서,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나중에 잘 안 됐어요. 만약에 딱 했는데 대화가 점점점 안 됐어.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해. 아, 내가 처음에 가벼운 대화라든지 어떤 무슨 일반적인 대화라든지 뭐 음식점을 간 것까지는 내가 잘했다. 잘했는데 그 이후에 좀 더 심도 깊은 얘기를 하다가 망했다. 혹은 그 밖에 다른 좀 어느 정도 시점 쭉 가다가 이쯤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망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 부분에 집중해. 내가 그 뭘 잘못했는지를 이 시점부터 집중을 해. 근데 이거는 아니에요. 자, 보세요. 마음에 드는 사람 오늘 만나기로 했다. 오늘 처음에 만났을 때 자체는 감정이 이미 중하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느 정도 내키지 않은데도 나올 수도 있는 거란 뜻이지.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변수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두 번째, 약속 장소를 갖고 만나서 인사를 했다. 만나서 인사를 했을 때 사진이나 뭐 그 전에 얘기했을 때하고 느낌과 다르게 뭐지? 그때 봤던 사람하고 좀 다르네. 아, 그때 연락하던 사람 다르네. 소개해주기로 했던 사람하고 좀 느낌 많이 다르네. 이러면서 그 원래 가지고 있던 호감마저도 깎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여기서 아, 얘를 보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해서 상대가 그냥 떠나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 시점부터 어떤 많은 걸리적거리는 것들이 있고 그것들이 점점점 누적되다가 이 시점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상대가 가버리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렇게 뒷부분부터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가 생긴 시점이 아니라. 왜냐? 그거는 참다 참다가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가는 경우니까. 자, 술 한 잔을 마시면서 대화를 했다. 자, 술을 한 잔을 마시면서 대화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는 되게 추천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술을 한 잔 한다는 것 자체는 분위기를 되게 좋게 만들 수 있거든. 괜히 딱딱하게 영화 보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같이 얘기하고 좀 더 친하게 서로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근데 이제 봤을 때 이 공간이 너무 시끄러워서 대화가 잘 안 들리는 공간일 수도 있고, 상대가 봤을 때 너무 밝고 그래서 분위기가 안 살아서 상대를 바라보고 그랬을 때 좀 더 좋은 조망, 예쁜 조명이 있는 곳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놓쳐서 상대와 대화할 때 되게 차가운 분위기가 맴도는 그런 공간이 존재해요.
그런 뭔가 너무 칙칙하고 뭔가 피부가 너무 잘 드러나고 이런 곳 같은 경우는 서로 경계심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알아서 걸르시고 좀 분위기 좋은 곳으로 좀 가시고 꼭 비싸진 않아도 돼요. 네, 그런 데를 좀 한 잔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라고 하면서 안주 겸 해서 뭐 먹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마시는 거 괜찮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고 계속 대화는 맴돌았다. 사실 이쯤 되면은 대화를 하기 싫다는 거거든요. 대화가 계속 맴돌았고 뭐 해야 할지 몰랐다. 자, 준비가 70%라고 했어요. 근데 이것은 외모에 대한 준비, 그리고 평소에 자기에 대한 관리 이런 것 측면도 있지만 자기가 상대하고 대화를 할 때 그때그때 사람에 맞춰서 대화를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장담컨대 솔직히 여자를 잘 꼬시던 남자를 잘 꼬시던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그때그때 그 사람에 맞춰서 대화한다 하잖아요. 그거 거짓말이야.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항상 말을 할 때 그 말하는 일정 패턴이 있고 항상 말하는 대화 방식들이 존재해요. 그리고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행동을 또 하고 먹히는 행동을 또 하고 좋아하는 행동을 또 하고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 커트라인이 50점이에요. 근데 그런 할 수 있는 능력이 한 60점에서 70점 정도 돼요. 그러면 이 남은 여유 가지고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그러고 대부분 했던 걸 계속하면서 계속 호감을 뽑을 것들은 계속 뽑고 계속 그 방법을 쓰는 거야. 그러면은 뭐 사람이 <clears throat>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심리학자들 뭐 분석해 놓은 거 보고 뭐 사람 성향이 다 다르고 제가 다른 거는 맞아요. 다른 건 맞는데 대체로 제 생각엔 7, 80%는 거의 다 대부분 통해요. 대중적으로 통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다 통하고 거기서 미세하게 그 사람에 따라 조금 조금 바뀌는 건데 그거는 이제 조금 다양한 경험과 좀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조금 경험이 많고 좀 센스가 있는 사람들이 좀 조절을 하는 영역이지 사실 그거에 대해서까지 처음부터 생각 계산할 필요는 없어. 그저 내가 상대하고 대화를 하기 위해서 그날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지 그런 이야기들 주머니가 좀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제 이제 어떤 내용에 대한 알찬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이 과연 있는지 내가 그날 준비를 해가지고 뭐 헤어스타일을 평소에 잘 뭐 고데기를 하거나 아니면 드라이를 하는데 내가 이거 드라이를 그날 하는 거라서 좀 익숙치 않아서 망했다. 그건 평소에 관리를 못한 거예요. 그날 나가서 괜찮은 생각이 아니라 평소에 괜찮게 평소에 베이스를 유지하다가 그날 그냥 똑같이 나가는 거야. 그날만 뭐 스페셜해지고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상대하고 뭔가 얘기하고 내가 하는 것조차도 원래 이야기가 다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지만 그 이야기를 그 상대에 맞게 조금만 변형시켜서 하니까 대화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그 설득이 되는 대화를 이끌어 나가기 때문에 상대에게 빠져드는 것이지 그냥 다짜고짜 그냥 상대에 맞춰서 비위를 맞추거나 상대는 뭘 좋아하는데 그런 얘기를 쫓아다녀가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와요. 저 역시도 실제로 상대하고 얘기를 할 때 결국에는 내 페이스에 빠뜨렸을 때 상대가 더 나에게 매료되고 더 이끌림을 가지는 거지 그냥 무조건 상대가 아예 궁금해하고 뭐 쫓아가려고 하고 뭐 이걸 좋아하니까 이걸 해주고 본인들도 본인이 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진짜 좋아한다고 해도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준비를 해오고 최대한 그 준비해온 거에서 계속 그걸 풀고 그걸 반복적으로 사람들 만나면서 얘기를 하면서 상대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대화를 바꿔서 그 상황에 맞는 이런 얘기를 이끌어 나가는 게 결국에는 이 이성과의 그 관계가 되게 좋아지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네, 무조건 뭐 대화를 맞춰준다고 절대 되진 않아. 제가 아는데. 결국엔 나에게 빠져들게 하고 빠져드는 얘기 속에서 궁금해하면서 나에게 더 끌릴 수밖에 없다는 거.